안녕하세요.
<laughs> 책이요.
뭐 입고 있어요? 그래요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오늘은 선생님이 맨날 고민하는 거 있죠?
네.
구슬 아이스크림, 구슬 아이스크림.
네.
구슬 아이스크림 먹을 때 맨날 고민하잖아요. 무슨 맛, 어떤 거 먹을까?
맛있는 아이스크림. <laughs> 그죠?
<laughs> 그래서 오늘은 한 번씩 다 먹어보고 다음에 그 고민 없이 한 번에 고를 수 있게 오늘 제일 맛있는 걸 골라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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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알겠죠?
네.
짜잔! 짜잔!
오!
자, 이 다양한 구슬 아이스크림을 준비했어요.
이거는 바나나 구슬 아이스크림이고요.
네?
요건 초코맛 아이스크림, 구슬 아이스크림, 얘는 cookie and cream 맛, 그 오레오 있잖아요.
네?
그 맛이에요.
네.
그 다음에 이거는 Honey pink blue 맛인데요.
아빠 이게 제일 맛있는데 서울 맨날 이거 먹으려고 그래서 <laughs> 뭐 그렇잖아요. 어? 맨날 고민하잖아요, 맞죠?
네.
서은이랑 비슷한 고민을 하는 친구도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
그러니까 그 고민을 우리가 한 번에 해결해 주죠.
네.
어때요?
네!
이게 제일 맛있다 딱 이렇게 고르는 거예요.
네.
근데 다 먹으면 돼, 안 돼요?
안 돼요.
그러니까 조금씩만 먹어봅시다.
네.
맨 먼저 뭘 먹어볼까요?
이번엔 처음에는 요거.
요거? 자, 한번 먹어봐요. 맛있어요?
네.
어떤 맛이에요?
초코 맛이랑 약간 연한 맛 같아요.
어? 핑크색인데 초코 맛이에요?
네, 연한 맛이에요.
다음은 쿠키 크림. 이야, 이거 맛있겠다. <gasps> 조금씩 먹어요. <laughs> 맛있어요?
이것도 맛있어요.
아, 그래요? 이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 뭐 먹을까요? <laughs> 왜 자꾸 먹기만 해요? <laughs>
이게 더 맛있어요.
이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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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케이. 쿠키 and 크림 당첨! 다음은 바나나 스플릿이요. 바나나 스플릿. 자, 이거 먹어봐요. 맛있어요?
네.
저 얘하고 붙을 애는 잠깐 기다려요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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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그거 먹어요. <laughs> 자, 다음은 초코.
맛있어요. 오.
초코 먹어봐요.
저 초코 맛이 맛있어요.
맛있어요?
네.
자, 그러면 자, 이 바나나와 초코들 중에 어느 게 맛있어요?
이거요.
바나나요? 진짜?
네.
자, 그럼 아웃. 자, 바나나 승! 좋아, 이제 결승전으로 가서 쿠키 크림과 바나나가 남았어요. 자, 한 입씩 먹어보는 거예요, 한 입씩.
네.
자, 쿠키 크림, 바나나부터.
네.
바나나 한 입. 자, 어느 게 더 맛있어요?
바나나!
바나나! 오! 바나나 승! 역시 구슬 아이스크림은 바나나 맛이 제일 맛있어요. 근데 바나나 이게 제일 맛있는데, 아빠가 맨날 바나나를 추천해 주는데 서원이는 맨날 핑크색이 이쁘다고 핑크색 먹고 이거 먹고 싶다고 먹고 막 그래요.
네. 아, 이제 이거 먹자.
맞죠? 맞죠? <laughs> 구슬 아이스크림 네 가지 종류에서 최고 맛있는 건 뭐라고?
바나나 스플링!
와! 근데 저는 옛날부터 궁금했는데 이 구슬 아이스크림 있죠, 이거?
네. 네.
이걸 다 섞어 먹으면 무슨 맛일까요?
저도 궁금해요.
진짜?
네.
우리 한번 섞어 먹어볼까요?
네!
진짜?
짜잔!
아빠 뭐야? 우. 으.
느낌. 색깔은 이상하지만 맛있는 걸 있을 것 같아요. 맛있어.
그만 먹고 섞어봐요. <laughs> 일단 색깔은 그렇대, 맞죠?
네.
근데 약간 개밥 같기도 하고 그런데?
아, 근데 이게 또 섞으면 색깔 바뀌어요.
<laughs> 진짜?
그럼 똥색.
한번 섞어봐요.
이게 봐.
자, 아빠도 먹어볼게요.
저도 먹어볼게요. 맛있다.
우와!
색깔 좀 그런데.
생각도 이쁜데? 비주얼은 이런데, 한번 먹어볼게요.
다시 비주얼은 이런데? 맛있어.
우와, 엄청 맛있어, 맞죠?
<laughs> 네.
우와. 야, 구슬 아이스크림 최고 맛있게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?
섞어요.
네 가지를 다 섞으면 엄청 맛있어져요.
근데 양념.
<laughs> 예. 양이 많다고? 좋아, 아빠 다 먹어줄게요. <laughs>
가족, 아빠 입이 이만해요. <laughs> 가족들과 함께 먹어야 돼요.
알았어, 서은 이제 그만 먹으세요.
싫어요.
<laughs> 더 먹을까요?
네, 맛있어.
알았어, 안녕.
안녕.
어? 그만 먹어요. <laughs> 배탈 나요.
맛있어요. <laughs>